여러분은 지금 KBC 여의도 광역방송센터에서 진행하는 백운기의 시사 1번지를 듣고 계십니다.
네, 카카오 먹통 사태로 아주 나라가 떠들썩하지요. 오늘 또 김유정 의원 오늘 국감의 증인으로 나오는 거죠?
아니요, 24일에, 네, 24일에 이제 최태원 회장, 뭐 이해진, 뭐 네이버 뭐 등등 해가지고 다 김범수 다 출석을 하게 되고요.
24일인가요? 예. 예.
오늘은 보니까 이제 사건 발생하고 10월 15일 날 그 데이터 그 센터 화재가 발생하고 나흘 만에 사과를 했는데 남궁훈, 홍은택 뭐 그 카카오의 각자 대표가 근데 그때는 서면으로만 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오늘 11시에 이제 지금 아마 했을 것 같은데 대국민 사과를 직접 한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대처가 너무 늦고 좀 너무 안이하게 여전히 가고 있다. 이런 생각을 좀 지울 수가 없습니다.
예. 오늘 아주 그 법적인 얘기를 좀 하고 싶었는데 두 분 법률가가 나와 주셔서 참 타이밍이 좋습니다. 앞에 구속영장 청구권도 다뤄볼 수 있었고 지금 이제 카카오 먹통 사태와 관련해서 손해배상 얘기가 나옵니다. 그런데 지금 손해배상을 할 수 있는 사안이 되는가 하는 것도 참 따져봐야 되는데 신인규 변호사, 이런 경우에 청구가 가능합니까?
예, 사실은 지금 피해를 보신 분들이 많죠.
예.
사실은 뭐 예를 들면은 그 뭐 킥보드 같은 거 이용하다가 요금이 이제 마무리가 안 돼가지고 뭐 50만 원 청구됐다는 분도 계시고, 근데 뭐 그런 것들은 너무 명확하니까 뭐 없는 걸로 쳐주면 되는데요.
네.
이제 지금 여기서 문제되는 것은 카카오를 기반으로 해서 어떤 뭐 그 영업을 하시던 분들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매출 같은 게 좀 감소가 된다거나 뭐 택시도 마찬가지고 이제 이런 것들이 좀 문제인데, 사실 여기에 대해서는 지금 뭐 손해배상을 그 인정을 받기 위해서는 손해도 우리가 산정하는 게 참 어렵지만요. 그게 또 인과관계도 있어야 되고 또 고의나 과실이 또 입증이 돼야 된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사실 이런 좀 이례적인 상황에서 관리를 좀 제대로 못했고 이게 좀 과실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거를 법정에 가면은 하나하나 하나 요건을 다 따져야 되기 때문에 상당히 좀 쉽지 않은 소송이기는 합니다만은 그래도 지금 벌써 뭐 이제 집단 소송이 좀 움직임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예.
그래서 아마 보상은 보상대로 진행되는 것이고 미진한 손해는 또 소송을 통해 가지고 또 배상을 받을 것 같습니다.
지금 우리 일반적으로 이제 막 문자 메시지 카톡으로 보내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들 불편을 겪은 것도 손해라고 볼 수 있나요?
그러니까 이제 그것도 사실상 우리가 손해를 다 입었다고는 느끼지만은 이건 또 무료 서비스잖아요.
예.
그래서 무료 서비스이기 때문에 그거를 뭐 금전으로 환산해서 손해를 받기 참 어렵고, 그렇다고 뭐 우리가 뭐 위자료를 청구하거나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게 뭐 정치적이거나 여론 환기형으로 그냥 압박용으로는 소송을 쓸 수는 있습니다만은 실제적으로 손해를 배상받기는 좀 어려워 보입니다.
송금주 변호사 의견은 어떠신가요?
네.
손해배상 관련해서 가능하다고 보십니까?
글쎄 이제 무료 서비스가 있고 유료 서비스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유료 서비스는 어쨌든 계약 관계를 맺고 카카오에서 어떤 서비스를 제공해야 될 법적 의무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이제 서비스별로 손해배상 문제가 다뤄질 수 있는데 무료 서비스의 경우는 좀 성격이 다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SNS의 특징이라는 것이 다른 대체 옵션들이 있는 건 맞거든요. 우리가 문자로도 의사 연락을 할 수 있고 또 다른 SNS 채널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뭐 우리 신 변호사님이 잘 정리해 주신 것 같고요.
예.
근데 저는 이제 정부 차원에서 이 문제를 자꾸 너무 강공 드라이브로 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윤석열 정부에서 처음에 온라인 플랫폼 사업자들에 대해서 그 자율 규제를 하겠다고 한참 뭐 계속 얘기를 해왔고 최근까지도 그렇게 했고 정부 정책 방향도 자율 규제 형식으로 가고 있어요. 근데 요 사건이 일어나자마자 이제 뭐 물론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니까 국가 기반 시설, 기간 통신망 안보와 연결되는 문제처럼 해서 굉장히 강력하게 제도적인 조치를 하겠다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어쨌든 혁신을 하는 그런 디지털 환경, 디지털 전환의 상황 속에서 좀 더 정부나 국회가 신중해야 된다. 국회도 여야 뭐 서로 토론이 없어요. 그냥 무조건 앞으로 가자. 무조건 앞장서면 뒤따라가는 그런 구조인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진지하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그러니까 장기적인 관점에서 이 사건을 대응하는 자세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백 소장 뭐 손해 보신 거 있었어요?
저도 아주 불편했습니다. 왜냐하면 빨리 전달해줘야 되는 자료 물론 이메일로도 보낼 수 있지만 실제로 우리가 이메일 주소를 모르는 경우들도 많거든요. 그런데 이제 카카오톡은 너무나 편하고 실제로는 전화번호 모르는 분들도 카카오톡으로 이렇게 의사 주고받는 경우들이 많은데 저는 송금주 변호사님과는 좀 다른 의견인데 저는 국회가 뭐 했냐 이거죠.
예, 요즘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거는 누구 탓을 할 것이 아니라 사고 대응으로 백업 시스템을 제대로 갖춰야 되는 건 물론이지만 기업 구조도 문제입니다. 왜 문어발식으로 확장하면서 우리가 몸이 비대해지면 아무래도 건강에 이상이 오듯이 카카오도 그런 걸 못했던 것이거든요. 그게 자율 규제나 이런 걸 떠나서 제대로 자기 역할을 한다면 크게 문제가 안 될 텐데 저는 이 조사 결과를 소개를 안 해드릴 수가 없는 게 1년여 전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만큼 이미 그때부터 문제가 지적되어 왔다는 이야기인데 지난해 9월 10일 날 리얼미터가 YTN의 의뢰를 받아서 실시했던 조사 결과인데요. 자세한 사항은 보도자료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이 빅테크 그러니까 카카오까지 포함해서 네이버나 이 기업 규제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물어봤더니 무분별한 사업 확장을 막기 위해서는 적절한 조치다. 51%로 나타났고요. 기업 활동을 제약하는 과도한 규제라고 생각한다는 35.3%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그럼 우리가 피해 보상도 지금 SK C&NC가 가입되어 있는 보험 또 얼마나 실제로 피해를 입었을지 이거는 추산하기도 힘든 상황이거든요. 근데 우리가 그렇다면 다른 대체 메신저나 또 SNS로 갈아탈 수 있냐? 어려워요. 왜? 카카오톡에 너무 의존도가 높고 이 영향도가 높다라는 것이거든요. 저는 이 점을 지적하지 않을 수 없다는 거죠.
예.
아니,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카카오의 책임, 위기 상황에 조치를 못한 책임은 분명히 물어야죠. 그러나 그러니까 외양간을 다 태울 수는 없다는 거죠. 이 산업 전체를 바라보는 시각을 가지고 차분하게 정책 기조를 펼쳐야 되는 것이지 갑자기 불난 집에 호떡 굽듯이 그런 식으로 접근하는 태도는 마땅하지 않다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카카오의
예.
예.
책임과 이 디지털 산업 전반에 대한 규제와는 좀 다른 문제인 거죠.
예, 이클립스님 댓글 하나 소개해드리고 다음으로 넘어가죠. 체리따봉 이모티콘을 못 보내서 화가 난 분이 계십니다. 왜 안 웃으시죠?
그게 아니고요.
텔레그램
약간 다른데 텔레그램이어서 대통령실은 이번에 텔레그램을 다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특별히 문제가 없었다는 거예요.
이건 텔레그램으로 보낸 거죠? 네. 아, 카톡
피해가 없을 겁니다.
네.
예.
피해가 없었다?
네.
예.
그런데도 이제 버럭 화를 내면서 이게 국가기관 통신망이다 뭐 이런 얘기까지 하고 있는데
버럭 화를 냈다뇨. 대통령의 우려를.
걱정과 깊은 우려를 표하셨다고 하는데요.
예.
<laughs> 네. 거기는 텔레그램을 쓰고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큰 피해 없었다.
예. 피해 없으시다. 예.
예.
이클립스님 아시겠죠? <laughs> 자, 다음으로 김건희 여사가 요즘에 봉사활동을 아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일주일 사이에 3번이나 봉사하는 모습이 알려졌는데요. 대한적십자사 바자 행사는 공개 일정이고 이제 2건이 비공개 일정인데 하나는 정인양 2주기를 맞아서 참배하고 거기에서 쓰레기 줍는 모습 공개가 됐죠. 그리고 안나의 집이라고 이제 무료급식하는 곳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봉사하는 그런 모습이 뒤늦게 알려졌습니다. 공개 일정은 권양숙 여사 만난 것 이후에 4개월 만에 처음이고 그리고 이제 비공개 일정이 알려졌는데 이걸 놓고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옵니다. 첫 번째 나오는 것은 꼭 이렇게 봉사활동 한 것을 알려야 되느냐 하는 게 하나 있고, 그다음에 이 봉사활동이 순수했느냐 하는 그런 지적입니다. 예를 들면 안나의 집에서 봉사활동하는 것과 관련해서 지금 많은 사람들이 문제를 제기하는 게, 내가 가서 봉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그냥 벌써 쉽게 봉사할 수 있는 시스템이 아니라는 거죠.
사전에 신청을 하고 그다음에 이제 가서 봉사 오케이를 하면 가서 봉사를 하는 건데 그런 지적이 나오니까 또 같이 간 사람이 사전에 신청을 했다 뭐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만, 근데 배종찬 소장, 대통령 부인이 봉사하러 가는데 그냥 갑자기 불쑥 나타나서 봉사를 했다 하는 것도 사실 조금 믿기는 쉽지 않아요.
네. 예. 그 여러 가지의 여론들을 다 신경 썼다고 봐야 되겠죠.
경호도 있을 텐데. 그 김하종 신부님이죠.
예.
그 신부님 몰랐을까요?
근데 이 부분도 잘 납득이 안 가고, 왜냐하면 대통령도 물론이지만 여사가 이렇게 어떤 행보가 있을 때는 다 경호가 붙을 수밖에 없거든요. 이걸 그럼요.
사전에 동선을 체크하잖아요.
이게 사전에 협의 없이 이루어졌다. 그건 정말 더 위험천만한 일이고, 저는 여러 가지 여론을 의식했다고 봅니다. 왜냐하면은 뭔가 이걸 공개를 하고 사전에 협의를 하고 가면은 뭔가 기획했다고 분명히 할 테고, 지금 그래서 기획 미담이라는 지적도 나오고 있기도 하고요. 또 녹화해서 관련된 사진들이 공개된 거에 대해서 왜 뒤늦게 알리냐 이런 부분도 나오는데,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럼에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가 지금 논란이 되니까 의식될 수밖에 없었고, 그래도 뭐 봉사활동을 했다. 저는 봉사활동하는 건 이런저런 이유를 떠나서 잘했다고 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3차원 분석이 키워드로 보면 의혹과 봉사와 공감입니다. 그리고 이런 봉사를 통해서 김건희 여사는 여론의 공감, 지지층뿐만 아니라 그 이상의 국민 다수의 공감을 얻어내는 그것이 뭐 어떤 효과 또 목적인지 모르겠지만, 여기서 핵심은 이거죠. 이 의혹을 먼저 털어냈더라면, 그러니까 이 의혹을 털어내지 못하고 봉사를 통해서 공감을 얻어내려고 한다면 그 속에는 비아냥 그림이 남아있거든요. 그런데 지금 주식, 논문, 보석 이런 의혹들을 좀 털어내고, 그러니까 이건 솔직하게 이야기하면 되는 것이거든요. 그러고 나서 봉사를 하는 대통령의 배우자 김건희 여사의 활동을 듣는다면 이런저런 억측도 있을 수 있습니다. 해석도 다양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더 공감대는 높아질 수가 있는 것이겠죠.
일단 이렇게 그 봉사활동을 계속하는 것은 뭐 좋은 일인데 이렇게 봉사하고 있습니다라고 하는 것을 일주일에 3번씩 연속해서 올렸다라고 하는 것은 뭔가 의도가 있겠죠, 신인규 변호사.
예, 저도 사실 이번 요 봉사 논란은 좀 안타깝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보통 뭐 사주고서 욕먹는 경우 좀 있거든요. 굉장히 억울하지 않습니까? 사줬으면 칭찬을 받아야 되는데 사주고 욕먹는 경우가 분명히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대통령의 지위라는 게 그 막중한 책임감과 그런 대통령으로서의 지위 때문에 배우자는 원튼 안 원튼 공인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모든 행보 하나하나가 다 정치행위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정무적인 판단이 되게 중요한데요.
저는 김건희 여사가 이번에 봉사를 3번이나 감으로써 지금 우리도 시사1번지에서 이 귀중한 시간 중에 한 4분의 1을 지금 할애해서 김건희 여사 이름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럼 과연 이게 좋겠느냐? 전 이게 좀 판단이 정무적으로 필요한데 저는 안 좋다고 봅니다. 그래서 저는 작년 12월 26일인가요? 김건희 여사가 당사에 와서 대국민 사과를 한 게 있어요. 제가 그 멘트를 한번 읽어드릴게요.
예.
저 때문에 남편이 비난받는 현실에 가슴이 무너집니다. 과거의 잘못을 깊이 반성하고 국민 눈높이에 어긋나지 않도록 조심 또 조심하겠습니다. 뭐 선거 기간에 반성하고 성찰하겠습니다 하고 여기가 포인트인데요. 남편이 대통령이 돼도 아내의 역할에만 충실하겠습니다. 부디 노여움을 거두어 주십시오. 이렇게 했습니다. 대통령이 돼도 아내의 역할에만 충실하겠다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이런 봉사활동도 정말 할 거면은 보도하지 말고 정말 완전히 그냥 비보도 상태로 거의 투명인간 수준으로 가서 하고 와서 정말 미담이 그냥 이렇게 시중에 흘러나가는 정도만 가능한 것이지. 그리고 그것도 사실 안 하는 게 더 저는 맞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 말씀 밝히신 대로 저는 이행하시는 것이 국민들이 보시기에 더 좋다. 그리고 윤석열 정부에도 도움이 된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사실 봉사 참 귀한 거죠. 근데 정말 이제 진정성이 가장 큰 것 아니겠습니까? 김유정 의원, 이렇게 김건희 여사의 봉사활동이 알려졌을 때, 야, 정말 그 봉사를 타고났구나.
네.
그런 진정성을 느끼십니까?
아니 이제 비화가 있다는 거잖아요. 지난 여름에 이제 수해복구 지원 가서 몰래 가가지고 화장실 청소까지 했는데 일을 너무 잘해가지고 그게 이제 김건희 여사 쪽에서 온 건지 모르고 그쪽 기관에서 한 번 더 와달라 이렇게 부탁까지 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때 그 복구 지원을 하는 봉사활동을 할 때 당시에는 굉장히 성의를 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했던 건 사실인 것 같아요. 이런 비화가 알려진 거 보니까. 그런데 숨기려면 끝까지 숨기던지 정말로 봉사하는 차원에서 국민께. 그런데 사진은 왜 이렇게 많이 찍습니까? 그럼 사진을 찍지 말아야죠. 그 사진들은 도대체 왜 뒤늦게 알려져서 동글 원안에 저 사람이 여사님이었네 아니었네 이런 논란까지도 있지 않았습니까? 다른 사람이었네 이런 논란. 그리고 그 안나의 집 같은 경우에도 노숙자 이제 보호시설에 무료 급식하는 곳인데 그 신부님이 안수기도 해주는 그런 모습, 그런 거는 전무후무한 일이라는 거예요. 그런 장면을 사진을 찍고 한다는 것은. 그런데 사진 찍어서 알리고 그 사진 도대체 누가 찍었습니까? 또 측근이 찍었습니까? 아니면은 뭐 누가 가서 찍은 건지 그것도 또 알 수도 없는 건데 그렇다면 그건 비공개 일정도 아닌 것이고 그래서 왜 이렇게 계속해서 논란을 키울까? 근데 이런 것들이 과연 김건희 여사가 지난 대선 때 와서 당사에서 사과하면서 했던 그 말과 완전히 배치되는 얘기들이잖아요. 그 남편이 비난받는 것이고 또 본인도 덩달아 또 같이 지금 다 그 부부가 비판을 받고 있는 것인데 이렇게 하는 것이 과연 국민의 삶에 어떤 도움을 주는 것인가. 피로도만 가중시키고 있다. 먹고 살기도 힘들어 죽겠는데 민생도 어려운데. 그런 점에서 이부속실을 뭐 만드네 안 만드네 논란을 떠나서요. 이미 일부속실에서 또 각 비서실에서 여러 군데서 지원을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이부속실이라는 딱 그 공식화된 명칭만 없을 뿐이지. 그렇다면 아예 이거를 오픈을 해서 제대로 하던지 아니면 비공개 일정이라고 하면 제발 사진 찍지 말던지 그 양당 간의 결론을 내려야지. 도대체 이 김건희 여사 건으로 얼마나 더 국민이 피곤해야 하는지 정말 저는 한탄스럽습니다.
이게 이제 사진이 공개되면서 아, 이게 정말 진정한 봉사인가 하는 그 갸우뚱 그게 이제 좀 많이 있는데 지금 올라오는 댓글을 보면은요, 대체로는 좀 부정적인 글들이 많이 올라옵니다. 몇 분 소개를 해드릴게요. 점잖은 것만 골라서. 남성 양승호님, 봉사하지 말고 이사부터 하세요. 하늘비님, 그냥 집에서 쉬세요. 그게 봉사활동입니다. 수호천사님도 이삿짐이나 싸지 무슨 봉사활동 쯧쯧쯧. 한강 안마룬에 화보 찍듯 사진사 달고 갔는데 어떻게 모릅니까? 그리고 그 맨 위에 좀 보여줘 보세요. 큰 연모님, 여사님 봉사활동을 하세요. 봉사 기획을 하지 마시고 무턱대고 가서 나 할 거야 하시면 봉사가 아니라 민폐랍니다. 그런 의견 주셨습니다. 아수라님은요, 운기야 봉사활동하는 것도 시비냐? 이렇게 반말로 <laughs> 댓글을 주셨는데 왜 반말하세요? 반말하지 마시고 우리가 이거 시비 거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대통령 부인이라고 하는 지위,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지금 얘기들이 많이 나오는 상황에서 봉사활동을 했다. 그게 자연스럽게 알려진 게 아니고 사진을 이렇게 공개를 하면서 봉사활동 3번 했네 이렇게 알리는 것, 이것도 이제 정치인데 이것을 과연 어떻게 봐야 되는가, 그리고 대통령 부인의 역할을 앞으로 어떻게 자리매김해야 하는가. 지금 이제 처음 시작인데 이사도 아직 안 하고 있고 여러 가지 문제들이 제기되고 있는데 이런 움직임이 순수하게 보이지 않는다고 한다면 그건 대통령실이 컨트롤을 잘못하고 있는 것 아니냐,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분석적 차원에서 중요한 걸 반드시 말씀드릴 필요가 있는 것이 하나는 이제 시기상으로 미치는 영향이거든요. 지금 하나가 이제 바로 시기입니다. 대통령 지지율이 낮기 때문에 김건희 여사와 관련된 어떤 행동도 그게 봉사이든 어떤 시기든 간에 논란과 또 시비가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워낙 대통령의 지지율이 낮으니까 거의 대통령에 대한 평가와 비슷하게 김건희 여사에 대한 평가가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부분. 그래서 저는 시기적으로 대통령의 지지율이 이렇게 낮을 때는 어떤 행보도 저는 어떤 평가를 받을 수가 없다. 나중으로 미뤄라. 적어도 대통령 지지율이 나중에 어느 시기에 일정 수준 이상, 50% 이상, 그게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두 번째로는 전제가 해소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나오는 우리 게시글의 반응도 왜 이사 안 하느냐? 그게 국민들은 더 궁금하거든요. 간접 이사 부분. 또 하나는 계속해서 논란이 되고 있는 아까 말씀드렸던 주식, 논문, 보석 이 부분이 깔끔하게 해소되지 않는 상황에서의 다른 행보에 대해서는 적정한 평가가 제대로 된 평가가 안 나오는 것이죠.
이런 문제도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오늘 아침 한 신문에서 허니문 와인이라고 하는 기사를 봤는데 혹시 신인규 변호사 보셨어요? 이제 허니문 와인이 뭐냐면 대통령 취임식 때 건배주로 썼던 와인이래요.
아니요, 저는 못 봤습니다.
그게 이제 허니문 와인이라고 그래가지고 그 와인이 계속 인기를 끄는 기간과 지지율이 비슷하게 일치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전 대통령들 허니문 와인이 이렇게 팔리는 그런 기간을 쭉 비교를 했는데 예, 상당히 재미있더라고요.
그럼요. 허니문 효과라는 게 있습니다. 실제로. 네.
그러니까 이명박 박근혜 전 대통령은 좀 짧았어요.
음.
그런데 그전 뭐 김대중 대통령 때 좀 길었고, 그리고 이제 문재인 대통령 역시 이제 가장 길었어요. 끝까지 지지율이 높았으니까 4년 반 동안 계속 그 와인이 인기를 끌었는데 이번에
음.
네.
<laughs> 와인 그 썼던 것은 처음에 매출이 엄청 늘었는데 지금은 뚝 끊겼다는 거예요.
음.
그만큼.
그러니까 그 와인 이제 찾지 않는다는 거죠. 무슨 얘기냐면 지지율이라든지 이런 것과 이제 연계가 이렇게 돼 있다고 볼 수 있는데 안나의 집이라고 하는 봉사기관은 참 유명한 곳 아닙니까? 그런데 만약에 진정성이 느껴지지 않는다라고 하는 여론이 높아지고 아 정말 여기에서 이렇게 봉사를 했는데 훌륭한 집이다라고 긍정적인 효과가 나야 되는데 그런 식으로 이용이 돼버렸다라는 인식이 심어진다면 본의 아니게 안나의 집도 피해를 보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게 제대로 도와주는 게 아닌 거잖아요. 그러니까 본인들은 봉사활동이라고 주장할지 모르지만은 그 안나의 집에 피해를 주고 지금 이런 식의 논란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 자체도 이미 피해가 커지고 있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움직일수록 뭔가 하려고 할수록 일이 커지고 국민들이 점점 힘들어지니까 그냥 좀 가만히 계셨으면 좋겠다
음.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약간 진정성을 인정받지 못하는 거잖아요.
이런 생각입니다.
근데 이제 가장 큰 문제가 이 자기가 봉사활동을 하려고 한다고 보면, 그것도 비공개로 한다고 하면 한 1년 정도는 노력을 해서 국민들이 진정성을 확인할 시간을 줘야 되는데 잠깐 하고 또 이렇게 공개하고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이게 계속 쌓이면 진정성을 얻기가 갈수록 힘들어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 김 여사 입장에서.
저도 김건희 여사한테 이거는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는 게 이게 늪에 우리가 빠졌을 때 발 더 빼려고 빼려고 하면 더 빠지잖아요. 그리고 수영장에서도 물에 깊이 빠졌을 때도 힘 쑥 빼고 <laughs> 있어야지 뭐 구출을 하든 아니면 밑에 가서 찍고 올라와야 되는데 모르겠습니다. 자꾸 이렇게 뭘 더 잘하려고 잘하려고 하는 것이 지금 또 감점 포인트가 되고 있기 때문에 무엇이 문제의 본질인가, 그러니까 국민들이 뭘 지적하고 있는가를 좀 더 숙고할 필요가 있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아까 우리 신인규 변호사께서 지난번 사과문 읽어주셨는데 정말 그 마음을 지키고 있다면 만약에 그렇게 했다고 생각해 봅시다. 대통령 딱 취임하고 나서 지금부터 나를 찾지 마세요. 그러면서 정말로 보이지 않는데 한 1년쯤 지나서 하루도 빠짐없이 무료급식 봉사를 했다는 사실이 알려졌다고 칩시다.
음. 그렇죠. 네.
그러면
감동이 있죠.
감동이죠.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이 설사 초반에 실수 많이 있고 정치 좀 잘못한 부분이 있어도 여사의 그런 보이지 않는 선행 하나로 만회가 될 수도 있는 그런 부분인데 이건 좀 누가 봐도 얄팍하다 그런 얘기가 나올 법하죠.
백운기께서 중요한 말씀을 주셨는데 정말 알려지지 않은 곳에서 가지고 있는 뭐 그런 재산도 좀 기부를 하고 정말 낮은 데로 임하소서 이렇게 해서 김건희 여사가 역할을 한다 그러면은 이른바 그게 어느 순간에 가는 낮은 대통령의 지지율까지도 더 덮어줄 수 있는 배우자 김건희 여사의 후광 효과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허니문 와인이라는 게 왜 중요하냐면 대통령의 후광 효과입니다. 그러니까 대통령 마케팅을 할 수가 있는데 지금은 그렇지가 못하다. 오히려 지금 김건희 여사가 활동을 해도 빛이 안 나는 역광, 역효과가 발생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할로 이펙트라는 것은 대통령의 지지율이 높을 때 나타나는데 지금은 오히려 김건희 여사가 숨죽여서 좀 모습을 드러내지 않는 것이 더 윤석열 대통령이나 김건희 여사에게 더 도움이 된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가장 중요한 것은요, 우리 국민이 바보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한다고 해서 국민들이 박수치는 그런 국민이 아닌데 저는 정말 걱정하는 것이 대통령실은 가장 중요한 정책을 만들고 수행하는 그런 기관 아닙니까? 그러면 이런 식으로 봉사활동 서장 색 뭐 돌렸다고 해서 국민들이 박수칠 것 아니라는 얘기를 왜 못하냐 이거예요. 그렇게 올리는 기획을 하는 것이 왜 작동이 되냐 이거예요. 저는 그 점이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정무수석하고 시민사회 수석이 좀 책임감을 계속 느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까 한 말씀만 더 보태면 신인규 변호사 지난 12월에 그 대선 때 당사에 왔던 반성문, 사과문 거기에 보태면 남편 제가 없어져서 남편에게 도움이 아 정말요?
시간 보태지 마세요. 끝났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네.
네, 오늘 백운기 시사1번지 여기서 마칩니다. 네 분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